어느 민족도 못하고. 미국의 원자력 발전소 우리가 이번에 수주했죠? 아니, 우리나라가 미국의 원자력 발전소를 만들어주고 프랑스, 뭐 스웨덴, 스, 스페인 전 세계 원자력 발전소를 우리 젊은이들이 가서 만들어주고 있어요. 우리 기술자들이. 그러죠? 한국 사람의 기술력 대단합니다.
대단.
알겠죠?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고장났다. 어, 고장날 수 있지. 그래 쟤들 기술이 발달되는 거야. 아, 요럴 때는 요렇게 고장이 나는구나. 요거 요렇게 고쳐야 되는구나. 이게 잘못된 게 아니야. 배워가는 과정이야. 우리 청년들에게 완벽한 걸 주장하면 안 됩니다.
네.
우리는 젊은이들을 격려해 줘야 돼. 뭐가 고장나고 잘못되면 우리는 고치지 못하면서 남을 흉보고 젊은 애들 흉보고 이러면 됩니까?
네.
어, 그러니까 우리는 젊은이들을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잘못할 때일수록 따뜻하게 해야 되겠죠?
네.
고장나기 잘했어. <laughs> 그래, 그래요. 응? 어, 그래, 그래. 이제 쓰면 나오겠지. 근데 여러 번 고칠 수 있나? 못 고치죠? 야, 그 참, 저는 젊은 애들 기술이 좋아. <laughs> 그러니까 미국은 와이파이가 안 되는 지역이 구십 퍼센트야. 우리나라 와이파이가 안 되는 데가 거의 없어. 우리나라만큼 교통 편한 데가 없어. 노인네가 저기 대전에서 서울에 가서 허경영이가 저는 무료급식 한번 먹어보자. 그러면 그냥 무료로 타고 와. 이런 나라가 있나?
없어요?
저 천안에서 춘천에서 그냥 조로록 타고 와가지고 공짜야, 지하철. 또 지하철 올라타면 또 젊은 사람들이 차라리 일어나요. 그래, 아니 이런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나?
대한민국.
그지? 어, 그래 또 와서 허경영이가 또 만 원짜리 도시락 또 무료급식 떡도 주고 물도 한 병 주고 이렇게 주지?
예.
그럼 그거 받아가지고 쪼르륵 무료로 또 집에 도착하네. <laughs>
대단.
그래가지고 마누라 보고 내가 오늘 서울에 허경영 무료급식소 종로 이가에 가서 타왔으니 오늘은 밥하지 말고 이거나 먹자. 뭐 둘이서 간단하게 먹어. 그리고 그냥 라면 하나 끓여서 국물이라도 뜨뜻한 거 가져오라 그래요. 도시락 먹으면서 라면 국물 먹으면 맛있어요. 그러면 막 둘이서 오붓하게 저녁 한 끼 때우는 거지. 뭐 이렇게 노인들이 행복하게 살게 해주면 얼마나 좋은 나라예요, 이 나라가. 음. 알겠죠? 이런 소박한 식사를 우리는 여자를 괴롭히지 말고 간단하게 뭐 부엌에서 뭐 하느라고 너무 고생 덜 시키고.